오늘 응원곡 나한테 사랑이 있는 거 처음 들었어요.
와. 그니까. 나도.
나 깜짝 놀랐어요.
저는 알고 있었는데 각자 사랑해 이렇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못 알아들은 걸 수도 있어요.
나도 나 처음 알았어.
각자가 밀렸었어가지고.
우리 끝이에요. 이제 가요?
아쉽다. 진짜 아쉽다. 아쉽다.
가요? 진짜?
이것만 하니까.
헐. 진짜 이번 활동도 너무 같이 고생 많았고 다음 활동 때도 많이 와줄 거죠?
당연하죠.
<laughs> 진짜 고마워요. 편지도 매일매일 다 보고 있습니다.
맞아요.
우리 이제 간대요.
어디 가요?
아쉽다. 아쉽다.
같이 갈까?
중간중간 스케줄 있을 때 또 봐요.
다음 주 토요일이에요.
어?
가요 그때.
고마워요. 우리 갈게요. 조심히 들어가요.
안녕.
지금까지 라붐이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우리 내일 소연 언니 응원 한 번만 해줘요. 내일 경희 언니니까.
네.
우리
화이팅 화이팅.
다 부셔버려. 화이팅! 부셔버려! 부셔버려. 언니가 최고다.
안녕. 조심히 가요.
고마워요. 잘 가요. 고마워요, 다들.
조심히 가요.
진짜 진짜 고마워요. 너무 너무나 고마운 거.
진짜 고마워요.
상상더하기 마지막.
안녕. 마지막이래.
어떡해? 아, 마지막이 아닐 거야, 우리. 안녕히 계세요.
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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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고했어요. 조심히
고맙습니다. 저희 도착하면 저희 트위터에다 도착했다고 인증샷 보내주세요.
조심히 들어가고. 또 봐요.
고마워요.
안녕.
주시는 분.
조심히 가고.